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어린이 홀리 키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다른 어떤 것도 예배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의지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바라봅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를 말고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지키라. 부모님을 공경하라. 살인도 간음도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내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지를 말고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이르시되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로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이르시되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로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요즘 날씨가 상당히 추워졌어요. 항상 따뜻한 옷을 잘 입고 다니길 바래요. 그래야 우리 친구들 감기 걸리지 않고 항상 건강한 모습으로 지낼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에서 직접 만나길 바래요. 지난주에 우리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골리앗을 이길 힘을 주신 것을 우리는 보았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죄를 이길 힘을 우리에게도 주셨어요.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살아가야 돼요.
골리앗을 이겼던 다윗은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셨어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던 사울 대신 다윗을 이스라엘의 새 왕으로 세우신 거예요. 그리고 골리앗을 물리친 이후에 다윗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유명한 스타가 되었어요. 문제는 다윗을 시기하는 사람이 생겨났어요. 그 사람이 누구인지 성경 이야기 영상을 보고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새의 막내 아들인 다윗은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해냈어요. 물매와 조약돌만으로 블레셋의 강한 장수 골리앗을 죽인 거예요. 이제 다윗은 왕의 궁전에서 살게 되었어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다윗과 둘도 없는 친구가 되었답니다. 요나단은 자신의 겉옷과 군복, 칼과 활과 허리띠까지 모두 다윗에게 주었어요. 다윗은 사울이 맡긴 모든 일을 잘 해냈어요. 그러자 사울은 그를 군대의 높은 자리에 앉혔어요. 그러나 사울은 다윗을 질투했어요. 심지어 그를 죽이고 싶어 했어요. 요나단이 다윗에게 귀띔해 주었어요.
아버지가 자네를 죽일 기회를 엿보고 계시니 내일 아침 은밀한 곳에 숨어 있게.
다음 날 아침 요나단이 사울에게 물었어요.
왜 죄 없는 사람을 죽이려고 하십니까? 지금까지 다윗은 도움되는 일만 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죽이지 않기로 약속했어요. 요나단은 다윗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했고 다윗은 왕궁으로 돌아와 예전처럼 사울을 섬겼어요. 그러나 사울의 약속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어느 날 나쁜 영이 사울을 괴롭혀 다윗이 사울을 위해 하프를 연주하는데 갑자기 사울이 다윗에게 창을 던졌어요. 재빨리 몸을 피한 다윗은 요나단에게 이 사실을 알렸어요. 요나단은 그 말을 믿을 수 없었어요. 다윗은 이 일을 알게 되면 요나단이 슬퍼할까 봐 왕이 요나단에게 말하지 않은 것이라고 설명했어요. 요나단은 다윗을 돕고 싶었어요. 다윗이 요나단에게 계획을 말했어요.
내일 왕과 함께 특별한 저녁 식사를 하기로 되어 있지만 그 자리에 가지 않겠습니다. 만약 왕이 저를 찾으시면 고향 베들레헴에 다녀오라고 허락했습니다 라고 말해 주십시오. 만약 왕이 화를 내시면 저를 죽이려고 작정하신 것입니다.
요나단은 사울의 반응을 알리는 신호를 보내주기로 다윗과 약속했어요. 그리고 요나단은 사울과 저녁 식사를 하러 갔어요. 사울이 물었어요.
다윗이 왜 식사하러 나오지 않느냐? 다윗이 베들레헴에 가야 한다고 하기에 보내주었습니다.
사울은 불같이 화를 내며 다윗은 죽어야 한다고 외쳤어요.
왜 다윗이 죽어야 합니까? 그가 무슨 짓을 했습니까?
사울은 요나단에게 창을 던졌어요. 요나단은 그 자리를 떠나 다윗이 숨어있는 들판으로 나갔어요. 그는 화살 세 발을 쏘며 하인에게 주워오라고 시켰어요. 그리고는
화살이 네 앞에 있지 않느냐?
라고 소리쳤어요. 그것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한다는 것을 알리는 신호였어요. 요나단이 하인을 돌려보내자 다윗이 숨어있던 곳에서 나왔어요. 다윗과 요나단은 함께 울며 작별 인사를 했어요.
평안히 가게.
두 사람은 어떤 일이 있어도 언제나 친구라는 것을 기억하자며 헤어졌어요.
다윗과 요나단은 진정한 친구였어요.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을 통해 우리의 친구가 되신 예수님을 생각하게 되죠. 예수님은 우리를 친구라고 부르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모두 성경 이야기를 잘 보았나요? 다윗을 시기한 사람이 누구였나요? 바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이었어요. 이스라엘 군인, 군인들이 전쟁터에서 돌아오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리에 쏟아져 환호성을 질렀어요. 그들은 노래하고 춤추며 악기를 연주했지요. 그리고 사람들이 외쳤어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야네. 물론 사울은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거두어 기뻤어요. 하지만 다윗이 많은 관심을 받는 것을 보니 질투가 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사울은 다윗을 죽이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다윗을 사랑했어요. 참으로 놀라운 일이죠. 보통 왕의 아들은 다음 왕의 자리를 물려받게 되어요. 그래서 요나단은 아마도 자신이 이스라엘의 다음 왕이 될 것으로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을 뽑으셨어요. 요나단은 이 사실을 알고도 다윗이 왕 되는 것을 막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다윗을 돕기 위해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했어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하자 요나단은 생명을 걸고 아버지에게 호소했어요. 그 하나님은 요나단을 통해 다윗의 목숨을 구하셨지요. 요나단은 이스라엘의 왕자리를 포기했고 다윗을 지키기에 자신의 목숨도 기꺼이 내어놓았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이 이야기를 듣고 혹시 생각나는 분이 있나요? 우리를 구하기에 높은 자리를 내어놓고 기꺼이 자신의 생명을 버린 사람을 우리 친구들은 알고 있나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의 가장 좋은 친구세요. 진정한 친구는 친구를 위해 자기의 목숨도 내어주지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목숨을 내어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진정한 친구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하기 위해 하늘의 높은 자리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사랑을 보여주셨답니다. 또한 우리를 친구라고 불러주시죠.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처럼 우리도 역시 다른 사람을 위해 목숨을 내어놓거나 먼저 생각해 주어야 돼요. 그렇게 다른 사람의 진정한 친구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우리의 진정한 예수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친구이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우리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시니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우리는 절대 혼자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큰 사랑을 친구들에게도 보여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지구촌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하나님의 손 꼭 붙잡고 한 주간도 잘 걸어왔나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요나단을 통해 다윗의 목숨을 구하셨다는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주변에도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함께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이 시간에는 전도사님과 함께 재밌는 공과 시간으로 출발하려고 해요. 공과책에 있는 친구들은 가스펠 프로젝트 구약 사의 사 권을 펼쳐주세요. 공과책이 없는 친구들은 전도사님의 인도에 따라 함께 풀어보도록 합시다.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출발해볼까요? 자, 탐험하기 백발백중 시간이에요. 요나단은 다윗에게 메시지를 보내기 위해 화살을 쏘았어요. 같은 모양의 화살을 찾아보고 빈칸을 채워서 비밀 메시지를 완성해봅시다. 자, 시작! 예수님은 우리를 친구라고 부르셨어요. 친구들, 잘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요나단을 통해 다윗의 목숨을 구하셨어요. 요나단이 다윗에게 최고의 친구가 되어주었듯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주세요. 자, 이 시간에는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정리해보면서 나의 마음과 삶이라는 보물상자를 채울 시간이에요. 변함없이 신실하신 최고의 친구 예수님께 우리 친구들의 표현으로 편지를 써보도록 합시다.
또한 가족 혹은 친구와 기도 제목을 나누고 상대방을 위해 기도해 보도록 합시다. 잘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의 참 좋은 친구이신 예수님과 이번 한 주도 깊은 교제를 나누기를 바래요. 자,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예수님을 친구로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셔서 정말 기뻐요. 우리를 구하기 위해 목숨까지 내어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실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길 원하세요. 다음 주에는 꼭 교회에서 만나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가득 누리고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